진짜 저희 거 팔면서 이것도 가져가시냐고 너무 상황이 안쓰럽고 하셔갖고 저희 돈 주고 갖고 온 겁니다. 하지만 저희는 저거 어디 사용할 데가 없어요. 정말 품질 자체가 틀립니다. 그 가격만 보시고 오시는 거예요. 150만 원짜리, 120만 원짜리 이게 있을 줄 알고 오시는데 뭐 시작가가 239만 원, 뭐 369만 원, 429만 원, 1000만 원, 2000만 원 이러니까 매장 잘 차려놓고 바가지 씌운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분들하고는 그 다음 대화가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또 세일즈 하면서 예의가 아니잖아요. 말씀 못 드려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드립니다. 이 판매자 연락처 거기 다 있습니다. 당신 나한테 이런 거 판매할 수 있어? 이거 뭐 소비자 보호원에 신고할 거야? 뭐 할 거야? 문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. 판매자 입장에서는. 자기는 이런 물건이 있다고 알렸을 뿐이고 구매는 클릭한 당사자분들이 하신 거예요. AS 해줄 의무도 없습니다. 그런 판매자들은.